오늘 아침 일어나자마자 세수하러 가셨나요? 아니면 물 한 모금 없이 바로 커피 한 잔 드셨나요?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을 뇌졸중 직전까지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얼마 전 68세 남성분이 제게 오셨는데 그분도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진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여셨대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주방에서 쓰러지셨고 그 이후로는 가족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조차 힘들어지셨습니다. 저는 김민호입니다. 30년간 뇌혈관과 생활습관의 연관성을 연구해온 박사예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뇌졸중으로 쓰러진 분들 중 70% 이상이 아침 시간대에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발견이 있었어요. 갑작스럽게 쓰러진 분들의 아침 생활 패턴을 조사해보니 놀라운 공통점들이 있더라고요. 기상 직후 단 1시간, 2시간 동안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하루 종일 뇌혈관 건강을 좌우합니다. 우리 몸은 잠에서 깨는 순간부터 급격한 변화를 겪어요. 혈압이 치솟고 혈액은 진해지고 혈관은 팽팽하게 수축됩니다. 이 민감한 시간에 잘못된 습관 하나만 더해져도 뇌혈관은 견디지 못하고 터지거나 막혀버립니다. 많은 분들이 뇌졸중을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30년간 현장에서 확인한 결과 뇌졸중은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에요. 그 비밀은 바로 아침 습관에 숨어 있습니다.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이 아니라 아침 첫 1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여러분의 뇌를 지킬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간단한 아침 루틴 변화만으로 재발 위험을 절반 이하로 낮춘 사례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72세 한 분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아침 습관을 바꾼 뒤 5년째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작은 결심 하나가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침마다 이런 위험한 습관을 반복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69세 박미자님은 아침마다 눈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 주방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머리가 어지럽고 다리가 풀려 응급실에 실려 가셨어요. 다행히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그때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어요. 이후부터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침대에서 먼저 심호흡하고 기지개를 켠 뒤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놀랍게도 며칠 지나지 않아 아침마다 느끼던 어지럼증이 사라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박미자님처럼 많은 분들이 아침 습관의 중요성을 모르고 지나칩니다. 그냥 평생 해온 대로 하는 거니까 문제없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약해지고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아침은 하루 중 가장 위험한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여러분의 건강을, 아니 생명을 좌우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아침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아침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뇌졸중을 불러오는 아침 습관과 그 해결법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의 혈압은 낮게 유지됩니다. 심장이 편안하게 뛰고 혈관도 이완된 상태죠. 그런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급격하게 치솟으면서 뇌혈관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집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갑자기 확 틀었을 때 물이 튀는 것처럼 혈관 벽에 강한 충격이 가해지는 거예요. 대한뇌혈관학회가 조사한 결과를 보면 뇌졸중 환자의 약 25%가 기상 직후에 쓰러진 사례로 보고됐습니다. 4명 중 1명이 아침에 일어나다가 쓰러진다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숫자인지 아시겠죠? 특히 60대 이상 분들은 혈관 탄력이 떨어져 있어서 더욱 위험합니다. 70세 최영호님은 평생 아침마다 벌떡 일어나는 습관을 갖고 계셨습니다. 젊었을 땐 아무 문제 없었는데 나이 들면서 현기증으로 여러 번 쓰러지셨어요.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인 줄만 아셨대요. 귀가 어지럽고 눈앞이 캄캄해지는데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죠? 하지만 제가 자세히 살펴보니 기상 방식 자체에 큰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눈을 뜨고 1분간 천천히 심호흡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거죠. 그 다음 기지개를 크게 켜면서 온몸의 혈액이 천천히 돌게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옆으로 몸을 돌려 천천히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혈압이 서서히 올라가면서 뇌혈관에 부담이 가지 않습니다. 최영호님은 이 방법을 실천한 뒤로 단 한 번도 어지럼증을 느끼지 않으셨어요. 갑자기 일어나면 뇌혈관에 큰 압박이 가해질 뿐만 아니라 심장에도 무리가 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혹시 아침마다 벌떡 일어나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천천히 일어나는 연습을 꼭 해보세요. 단 1분만 투자하면 여러분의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최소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합니다. 그 시간 동안 호흡으로도 수분이 빠져나가고 땀으로도 수분이 빠져나가죠. 당연히 혈액 농도가 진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 상태에서 커피를 먼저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카페인 때문에 혈관이 수축되고 이미 끈적해진 혈액이 더욱 흐르기 힘들어집니다. 혈전이 생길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거죠. 일본 노년의학회 보고서를 보면 기상 직후 물 200ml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혈압 안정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물 한 잔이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혈류를 개선시키는 거예요. 74세 장정숙님은 평생 아침마다 커피만 마시는 습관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 두통이 심해지고 목덜미가 뻣뻣해지더래요. 병원에 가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는데 증상은 계속됐습니다. 제가 아침 습관을 여쭤보니 물은 전혀 안 드시고 진한 커피 2잔을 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지근한 물을 먼저 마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 두통이 사라졌다고 놀라워하셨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물 한 잔을 꼭 드신대요. 미지근한 물 200ml를 천천히 한 잔 마신 뒤에 커피를 드세요. 찬물은 절대 안 됩니다. 찬물은 위를 자극할 뿐만 아니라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서 오히려 위험해요. 그렇다고 뜨거운 물도 좋지 않습니다. 식도에 부담을 주거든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 커피 먼저 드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부터 순서를 바꿔보세요. 방광이 가득 차면 복압이 올라갑니다. 배에 압력이 가해지는 거죠. 이 복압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혈압도 같이 올라갑니다. 특히 아침에는 밤새 쌓인 소변 때문에 방광이 최대로 팽창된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소변을 계속 참으면 혈압이 급격히 치솟을 수 있습니다. 한국고혈압학회 연구를 보면 아침 배뇨 지연이 혈압 급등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배뇨를 참는 것만으로도 수축기 혈압이 10에서 15mm 수은주까지 올라간다고 해요. 고혈압 환자에게는 정말 위험한 수치죠. 68세 김상호님은 아침마다 소변을 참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화장실 가는 게 귀찮기도 하고 조금만 더 참으면 되겠지 하는 생각에 미루셨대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과 함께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그때 정말 놀라셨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절대 소변을 참지 않으신대요. 물을 마신 뒤에는 바로 화장실에 가세요. 미루지 마시고 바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화장실에서도 오래 앉아서 힘을 주시면 안 돼요. 배변이나 배뇨할 때 힘을 주는 것도 혈압을 올리거든요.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볼일을 보세요. 배뇨 지연은 특히 고혈압 환자분들에게 매우 위험합니다. 혹시 아침에 화장실 가는 걸 미루신 적 있으신가요? 절대 참지 마세요. 기상 직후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우리 몸이 활동 모드로 전환되는 과정이죠. 그런데 여기에 추가로 정신적 스트레스까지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혈관이 급격히 수축되고 혈압이 치솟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걱정거리를 떠올리거나 급하게 서두르거나 가족과 다투거나 뉴스를 보면서 화를 내면 우리 몸은 극도의 스트레스 상태가 됩니다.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이 쏟아져 나오면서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혈관이 수축되죠. 미국 심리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가 정말 흥미로웠어요. 아침에 단 5분간 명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평균 8mm 수은주나 낮아진다고 합니다. 약을 먹지 않고도 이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놀랍죠? 66세 이정화님은 평생 걱정이 많으신 분이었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것저것 걱정하는 습관이 있으셨죠? 자식 걱정, 경제적 걱정, 건강 걱정까지. 그러다 보니 매일 아침 혈압이 높게 측정됐고 두통도 심했습니다. 제가 아침 명상을 권해드렸는데 처음엔 명상이 뭔지도 모르셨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5분간 호흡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느끼는 겁니다. 잡념이 들어와도 괜찮아요. 다시 호흡에 집중하면 됩니다. 그 다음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는 거죠. 어제 있었던 좋은 일, 가족의 웃는 얼굴, 건강한 하루를 맞이한 것, 뭐든 좋습니다. 이정화님은 이 방법을 실천한 뒤로 혈압이 안정되고 두통도 확 줄었다고 하십니다. 억지로 오래 하지 마시고 짧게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아침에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져보신 적 있나요? 단 5분만 투자해도 하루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혈압이 높아도 대부분 아무 증상을 못 느낍니다.
그래서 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두통도 없고 어지럼증도 없고 가슴 답답함도 없으니 괜찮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 사이에 혈관은 조용히 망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고 나서야 혈압이 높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아침 혈압 측정을 뇌졸중 예방의 가장 핵심적인 전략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루 중 혈압이 가장 높은 시간대가 바로 아침이거든요. 이 시간대 혈압을 체크하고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71세 오세진님은 매일 아침 혈압을 기록하는 습관을 갖고 계십니다. 처음엔 귀찮아 하셨는데 제가 계속 권해서 시작하셨어요. 그렇게 2달 정도 재다가 어느 날 이상한 걸 발견하셨습니다. 평소 130 정도였던 혈압이 갑자기 150으로 올라간 거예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계속 높게 나오더래요. 바로 저를 찾아오셨고 정밀 검사를 해보니 혈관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걸 조기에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매일 재지 않았다면 모르고 지나갔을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을 수도 있어요. 조기 발견 덕분에 큰 위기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팔로 혈압을 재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오고 물 마시고 5분 정도 안정을 취한 다음에 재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재는 건 준비 운동이에요. 두 번째 수치가 더 정확하니까 두 번째 수치를 기록하세요. 수첩이나 스마트폰 메모장에 날짜와 함께 적어 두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 혈압 재보셨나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해 보세요. 기상 직후 우리 몸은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심장도 근육도 혈관도 다 준비가 안 된 상태예요. 이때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과 혈관에 엄청난 부담이 가해집니다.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고 심장은 무리하게 뛰고 혈관은 견디지 못할 수 있어요. 미국 심장협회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격한 운동을 한 직후 1시간 내에 뇌졸중 발병 위험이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평소 운동을 안 하시다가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신 분들이 더 위험해요. 몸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무리하는 거니까요. 73세 문영호님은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30분씩 달리기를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 운동선수셨다고 자부심도 있으셨고 건강관리를 위해 열심히 하셨죠? 그런데 어느 추운 겨울 아침 평소처럼 달리기를 하시다가 갑작스러운 흉통과 함께 쓰러지셨어요. 주변 분들이 빨리 발견해서 병원으로 옮겨졌고 다행히 큰 사고는 면했습니다.
문영호님은 그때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대요. 건강을 위해 운동했는데 오히려 생명이 위험해질 뻔했으니까요. 제가 아침 운동 방법을 바꿔드렸습니다. 격한 달리기 대신 목 돌리기, 어깨 돌리기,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시작하라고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앞뒤로 크게 돌려주세요. 팔을 쭉 펴서 스트레칭하고 다리도 천천히 굽혔다 폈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이 깨어납니다. 겨울철 추운 아침엔 야외 운동을 절대 피하세요. 찬 공기가 혈관을 더 수축시키거든요. 실내에서 가볍게 몸을 푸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아침 운동 혹시 무리해서 하고 계시진 않나요? 밤새 공복 상태였던 우리 몸은 아침 식사로 에너지를 보충해야 합니다. 아침을 거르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불안정해지면서 우리 몸은 비상 모드에 들어갑니다. 혈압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혈액이 끈적해지죠. 이 모든 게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요인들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20년간 추적 조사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침을 거르는 사람의 뇌졸중 위험이 아침을 먹는 사람보다 무려 3배나 높다고 나왔어요. 3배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아침 식사 하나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65세 한영자님은 평생 아침을 거르는 습관을 갖고 계셨어요. 젊었을 때부터 아침에 식욕이 없어서 안 드셨대요. 점심과 저녁만 잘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오전에 갑자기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면서 쓰러지셨습니다. 저혈당 쇼크였어요. 병원에 실려가서 검사를 받고 나서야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깨달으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매일 아침 꼭 챙겨 드신대요. 통곡물로 만든 빵이나 밥에 계란이나 생선 같은 단백질을 곁들이고 채소나 과일을 함께 드십니다. 아침 식사는 복잡할 필요 없어요. 통곡물 토스트에 삶은 계란 하나, 토마토 몇 조각이면 충분합니다. 아니면 현미밥 한 공기에 된장찌개, 나물 반찬 조금이면 돼요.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채소를 골고루 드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햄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이 너무 많아서 혈압을 올립니다. 라면이나 즉석식품 같은 인스턴트도 마찬가지예요. 흰 빵이나 흰 쌀밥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급격히 떨어뜨려서 위험해요. 오늘 아침은 드셨나요? 건너뛰셨나요? 내일부터라도 꼭 챙겨 드세요. 이렇게 아침 습관 7가지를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이 위험한 습관들을 어떻게 건강한 습관으로 바꿔야 하는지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지개와 심호흡은 혈압을 부드럽게 조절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잠에서 깬 직후 우리 몸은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올라가는데 심호흡을 하면 부교감신경이 작동해서 혈압 상승을 완화시킵니다. 급격한 체위 변화는 절대 금지입니다. 눈을 뜨고 1분간 심호흡을 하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겁니다. 그 다음 기지개를 크게 켜면서 온몸에 혈액이 돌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옆으로 돌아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만 해도 어지럼증이 확 줄어듭니다. 혹시 매일 벌떡 일어나시나요? 오늘부터 이 순서를 꼭 지켜보세요. 미지근한 물이 혈액을 묽게 해서 혈류를 개선시킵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땀으로도 수분을 잃고 호흡으로도 수분을 잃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혈액이 끈적한 상태예요. 이때 미지근한 물 한 잔이면 혈액이 다시 묽어지면서 혈전 위험이 줄어듭니다. 찬물이나 뜨거운 물은 피하세요. 찬물은 위를 자극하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뜨거운 물은 식도에 부담을 줄 수 있고요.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200ml를 천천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물컵을 침대 옆에 미리 준비해 두시면 더 편합니다. 오늘 아침 물 먼저 드셨나요? 방광 압력 상승이 혈압에도 영향을 줍니다. 방광이 차면 복부 압력이 올라가고 이게 혈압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방광 조절 능력이 약해지니까 더 조심하셔야 해요. 오래 앉거나 힘주는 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기상 직후 물을 마시고 바로 배뇨하세요. 참지 마시고 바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화장실에서도 천천히 볼일을 보세요. 급하게 힘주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혹시 화장실 참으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부터는 참지 말고 바로 가세요. 스트레스 호르몬 억제 효과가 있는 아침 명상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그냥 눈 감고 숨 쉬는 데만 집중하면 됩니다. 억지로 길게 하지 말고 짧게 매일 하는 게 중요합니다. 호흡 명상을 5분 동안 해보세요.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느껴보는 겁니다. 그 다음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세요. 어제 있었던 좋은 일, 가족의 얼굴, 뭐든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가 평온하게 시작됩니다. 오늘은 숨 고르며 하루 시작해 보실까요? 매일 기록하면 추세 파악이 가능합니다. 하루 이틀 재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일주일, 한 달 동안 재다 보면 패턴이 보입니다.
평소 혈압이 어느 정도인지 언제 올라가는지 알 수 있죠? 측정 자세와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두 번째 수치를 메모장에 기록하세요. 첫 번째 재는 건 준비 운동이고 두 번째가 더 정확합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같은 팔로 재서 기록하는 겁니다. 수첩에 적으셔도 되고 스마트폰 메모장에 적으셔도 됩니다. 지난주 평균 혈압 기억하시나요? 혈류 개선과 근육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되는 가벼운 운동은 아침을 건강하게 시작하는 핵심입니다. 격한 운동이나 추운 아침 운동은 피하셔야 합니다. 겨울 아침 찬 공기 속에서 운동하면 혈관이 수축되면서 위험해지거든요. 목 돌리기, 어깨 돌리기, 다리 스트레칭을 10분 정도 하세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앞뒤로 돌려주세요. 다리도 쭉 펴서 발목을 돌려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아침마다 몸 풀고 계신가요? 혈당 안정, 혈압 조절, 혈전 예방에 도움이 되는 아침 식사는 절대 거르시면 안 됩니다. 가공육, 짠 음식, 정제 탄수화물은 피하셔야 해요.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이 너무 많고 흰 빵이나 흰 쌀밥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통곡물에 단백질, 채소, 과일, 견과류를 조합해서 드세요. 현미밥이나 잡곡밥에 계란 하나, 나물 반찬 몇 가지면 충분합니다. 아니면 통밀빵에 아보카도 올리고 삶은 계란 곁들여도 좋아요. 오늘 아침 식사 메뉴는 무엇이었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뇌졸중을 부르는 아침 습관과 이를 예방하는 황금 루틴을 살펴봤습니다. 잘못된 습관, 예를 들어 벌떡 일어나기, 물 대신 커피, 아침 건너뛰기 같은 행동은 뇌혈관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습관들이 혈압을 급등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을 수축시키면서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거죠. 반대로 천천히 기상하기, 물 한 잔 마시기, 화장실 바로 가기, 아침 명상, 혈압 체크, 가벼운 운동, 건강한 아침 식사라는 올바른 습관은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관을 지켜줍니다. 이 7가지만 제대로 지켜도 여러분의 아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방치하면 뇌졸중 위험은 커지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재발률조차 낮출 수 있습니다. 한번 쓰러지신 분들도 이 습관들을 실천하면서 다시 건강을 되찾으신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아침 관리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가족 중에 뇌졸중 환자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위험 요인이 있다면 예방이 최선이에요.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바로 기상 직후 물 한 잔입니다. 가장 쉽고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내일 아침 눈 뜨자마자 침대 옆에 준비해둔 미지근한 물 200ml를 천천히 마셔보세요. 단 1분이면 됩니다. 이것만 해도 혈액이 묽어지고 혈전 위험이 줄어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졸중뿐 아니라 심장마비까지 막을 수 있는 생활 속 저녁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만큼이나 중요한 저녁 시간, 어떻게 보내야 혈관이 건강해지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아침 습관을 바꾸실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